완성, 완성, 완성.
나눌까요? 그냥 어차피 저희 다, 어, 어.
어차피 세 파트가여서 우리가 그냥 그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음,
서론은 제가 말하는 부분이 서론이고
네.
본론은 우리가 본론 아닌가? 발표하는 게? 그리고 결론은 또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 말하잖아요.
그쵸.
발표 때.
네.
그럼 서론, 본론, 결론 나뉘어졌네. 응.
음, 좋아.
아, 이거 올린 건가요, 지금?
음,
네, 붙여서.
다 최종본이죠?
음흠.
그러면 이거를 제 노트북에 한글이 없어가지고. 엥? 뭐지 이거? 이거 왜 앞에 거랑 제 거랑 또 합쳐져 있죠?
네,
제게 또 목차가 하나 더 있거든요, 지금.
합쳐져 있네.
지금 그 몇 쪽이냐 이게. 21쪽에 있는 목차가 제 거예요, 진짜. 요번에 한 거.
이번에 21.
맨 앞에 있는 그 목차는 예, 이게 진짜 그거
지우고서 이거를 다시, 아, 네.
음, 음, 음.
마지막 최종 목차고 그 앞에 맨 앞에 거 1쪽에는 아니고.
뒤쪽에 있는 게 언니 파트시죠?
내가 맨 앞으로 가야 돼요.
그죠? 응, 응. 위에 있는 게 21 페이지. 업무 계획, 업무 계획.
어? 왜 내 거, 왜 내 거 그게 없죠? 근데 안 보냈나요? 보고서? 보내지 않았나?
아래쪽에 쪽방 상담소 이건가요?
잠만요.
네.
확인 좀 해볼게요. 내가 잘못 보낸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제가 지금 제가 쪽방한 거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어디 쪽에 넣냐면 지금 보냈거든요. 이거 어디 쪽에 넣냐면 주요 사업과 서비스 밑에 재활 및 자활 프로그램 운영 이쪽 바로 밑에다가 그 다음 줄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다시 한 번만 더.
주요 사업과 서비스 맨 마지막이에요. 맨 마지막.
마지막에.
네, 맨 마지막 장에 맨 마지막 번호에 주요 사업과 서비스 하고 가로치고 재활 및 자활 프로그램 운영이라고 있어요. 이해하셨어요?
제가 이해를 못한 것 같아요.
아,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아, 네.
그거 예린님 거랑 정국님 거랑 합쳐서 보고서 넣어주시면 돼요.
아, 그 딱, 아,
마지막 그게 최종본. 이해되셨죠?
네.
아유, 다들 고생하셨어요. 네, 잘 가요. 네. 집 도착, 집 도착. 강의실 가는 중인데 너무, 너무 졸려가지고 수업에 집중이 안 되는, 수업에 집중이. 수업 끝났다, 수업 끝났다. 오늘이 마지막 상담이어서 선생님이 과제랑 기말고사 잘 보라고 과제랑 열심히 하라고 계획표도 주셨어요.
상담에서 받은 거 언박싱.
맞았는데.
뭐 받았냐면요. 이게 뭐지? 오, 귀여운 카와이한 색연필이에요. 색연필 필요했는데.
발표도 끝나고 수업도 끝나고 행복해, 행복해.
학생회가 없는 학교는 학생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마음이 컸던 저는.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오늘 그 진열장 와가지고 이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우씨. 어디 갔어? 아. 조립해서 완성. 진짜 깔끔하다. 진짜 이렇게 해놓을걸. 아, 지금 조립 다 했는데 제 온몸이 너무 뻐근해가지고 오늘 일찍 자려고요. 다들 잘 자요. 안녕.
바이러스에 대응하여 1회 운행 후 1회 소독을 시행하는 세종교통버스.
예. 이거 한나한테 줄 꽃인데 오늘 공연해가지고 시윤이가 꽃 사왔는데 너무 이쁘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어우, 두툼해.
와, 인형도 만들고 싶다.
500만 원.
멋있다, 근데.
야밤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서원대학교 한국방송통신대학 방면.
너무 귀여워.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귀여운 거 너무 투성이야. 뭐 왁스. 왁스? 너무 예뻐.
맛있겠다. 소라 맛있게 먹어.
여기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디?
여기.
여기?
응.
그래? 내 메인은 여긴데?
여기야? 어디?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laughs> 꽃길. 아씨.
<laughs>
꽃길한 거 봐.
되게 이쁘게 잘하지 않았냐, 이거?
아, 너무 귀엽다. 내 거 봐야겠다. <laughs> 존나 크다.
야, 작은 핸드폰보다 이걸 보니까 존나 퀄리티 있어 보이지 않아?
아, 대박이다.
<laughs> 그치? 대박이지 않냐? 그래서 나 맨날 아이패드 쿠키런 킹덤 하잖아.
진짜 개뜬다. 이거 어때, 망고? 지금 짓고 있는데 아직도 20 몇 년 남았어.
와, 미쳤다.
<laughs> 언제까지 짓는 거야, 씨발.
아, 처음에 80 며칠 나왔을 때 레전드였는데. <laughs> 이게 14,500원이라고?
그니까.
얘 좀 조그맣다. 그치?
생각한 것보다 작네.
어. 아, 미쳤다. 딸기.
아, <laughs> 유튜브 올릴라 했지, 너.
아씨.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정신 나갔냐?
너 유튜브 올릴라 했지.
어. 아, 치워봐.
아, 진짜.
아우, 아우. 얼굴 왜 이렇게 빨가지? 이거 뭐 난 거 같아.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지은 몽마차라.
아, 내 거 하지 말라 했잖아.
치은?
아니, 다시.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
지은 몽마.
회전. 아, 다시.
빙빙 돌아가는 회전몽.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왕엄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 이름 바꿀까 봐.
엄지 졸라 커요.
아, 나 이름 바꿀까 봐.
뭘로?
모르겠어.
터진 왕엄지 어때? <laughs> 터져버린 엄지. 이렇게 해주세요. 너는 V 말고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짜잔. 아, 야, 좀 쪽팔려. 이거 썸네일에 딱 나오면 어떡해, 이게? 어떻게 그러면?
존나.
짱.
<laughs> 약간 너 미더덕 같이 생겼다, 손이.
미더덕?
<laughs> 미더덕 어때? 채널명?
미더덕 어떻게 생겼지?
<laughs> 미더덕 엄지.
미더덕 쳐봐. 미더덕 쳐봐.
미더덕. 이거 지금 똑같이 않냐?
아이씨. 여기서 보여줘봐. 아이씨. 닮았나? 미더덕으로 할까, 그냥?
어, 미더덕 어때?
그럼.
왕.
뭐야? 아, 이쁘다. 아, 그냥 뜯으면 돼?
네네, 그냥 뜯으면 돼요.
어? 이 아닌데? 아, 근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고 이렇게 빨간 색깔 한 거야? 네. 예쁘다. 아, 나 이것도 엄청 좋아해. 이거. 나 이거 엄청 좋아해. 이것도 좋아하고 나 주홍 감자도 엄청 좋아해. 와. 응. 원래는 이렇게 있었어.
잘 먹을게, 한나야. 오빠가 집에서 신으라고 귀여운 코알라 슬리퍼 사줬어. 원래 이 슬리퍼 신었는데 귀여워. 이것 봐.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여워. 꼬물꼬물. 너무 따뜻해. 너무 좋다.